네, 오늘 시작 기도로 코헬렛 7장 20절에서 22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죄를 짓지 않고 선만을 행하는 의로운 인간이란 이 세상에 없다. 사람들이 말하는 온갖 이야기에 네 마음을 두지 마라. 그러지 않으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게 되리라. 너도 다른 이들을 여러 번 저주했음을 너 자신이 알고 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생각 읽기 부탁드립니다.
사랑과 기쁨의 과녁을 벗어난 죄. 며칠 전 고해실에서 죄를 고백하며 눈물을 뚝뚝 흘리는 10대 소녀를 만났습니다. 눈물방울이 어찌나 크던지 꽃잎이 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도 슬퍼졌습니다. 10대 소녀가 지은 죄가 크면 얼마나 크다고. 우리가 악하기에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악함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죄의 유혹에 빠질 때가 있을 뿐입니다. 무슨 차이가 있냐고요? 악함은 하느님의 뜻을 거스르고자 하는 나쁜 의지이자 힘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약함은 하느님의 뜻 안에 담긴 은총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실 때 우리 안에 약함을 넣어주셨습니다. 그런 연약함 때문에 가끔씩 죄의 유혹에 빠질 때가 있지만 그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죄를 뉘우치며 눈물을 흘립니다. 회개의 눈물은 우리가 하느님을 찾고 있다는 가장 명확한 증거입니다. 그러니 약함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하느님께서는 죄를 거부할 수 있는 강한 의지를 주십니다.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힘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가 행복하다면 계속 그렇게 자기 힘으로 살면 됩니다. 하지만 인간의 힘만으로는 결코 세상의 악을 이길 수 없습니다. 교만은 악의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그러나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연약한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용서가 가장 큰 위안이 됩니다.
나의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죄는 그대를 괴로움이라는 암흑에 묶어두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총은 그보다 훨씬 더 큰 힘으로 그대를 빛의 세계로 인도합니다. 그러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는 그대의 연약함도 사랑합니다. 그대의 연약함은 신의 은총이기 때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뒤 배경 그림이 좀 바뀐 거 눈치채셨나요?
네.
거의 6개월 만에 우리 김현정 작가님이 우리 뒤 배경을 저렇게 명동 성당을 배경으로 잘 그려주셨습니다.
네. 작가님께서.
우리 지금 이 자리에 저기 앉아 계신데 김현정 작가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멋있어요.
네. 그래도 이 뒷배경 그림 한 6개월 가는데 지금 저기 고해성사를 듣고 있는 아마 에스테반 저를 좀 그려주신 거 아닌가.
네.
저 그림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저 고해를 듣는 사제 뒤에 하느님 아버지께서 듣고 계시고 하느님 아버지께서 저 소녀의 눈물 뚝뚝 흘리고 있는 소녀의 머리를 이렇게 어루만져 주고 계시죠.
네. 함께 듣고 계시고. 함께 어루만져 주시고.
저게 이제 저 그림이 우리 제가 여기 선생님께 조금 전에 이제 읽어주신 생각 안에 우리가 악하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약하기 때문에 죄의 유혹에 빠질 때가 있다.
네.
저는 이렇게 표현하죠.
네.
10대 소녀가 이제 한 10살, 11살 소녀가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졌다고 이 죄인 앞에서,
<laughs> 훨씬 더 큰 죄를 지었다면 지었을 어른.
이 죄인 앞에서 <clears throat> 네. 예, 훨씬 더 큰 죄를 지었다면 지었을 이 사제 앞에서 정말 동백꽃은 꽃잎이 살랑살랑 떨어지는 게 아니라 툭 툭 떨어져요.
하나둘이 아니죠. 툭.
정말 그 소녀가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갑자기 동백꽃이 생각이 났어요.
네.
안타깝죠. 오늘은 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죄에 대해서 말을 하려면 과연 죄란 무엇인가 부터 해야죠.
부터. 네.
죄가 무엇인지 어느 정도 개념을 맞춰야
알아야. 그것을 지었는지.
거기서 시작하잖아요. 죄는요, 죄들 어느 누가 죄는 이것이다 라고 딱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네.
죄는 일반적으로 실정법을 어긴 사람, 이제 범죄를 죄라고 생각하죠.
네. 네.
이제 일반 사회에서는.
네.
그런데 이 형법이 바뀌어요.
네.
그러니까 2015년 12월 26일일 거예요, 아마.
시대에 따라.
그때 2015년.
15년?
그때 헌법재판소에서 그 간통죄는 위헌이라는 결정을 내렸어요.
없앴죠. 네. 네.
성적 자기 결정권을 이제 위반하는 거죠.
자신에게. 네.
위배된 거죠.
네.
그래서 2016년 2월 26일부터 형법에 의한 간통죄 처벌은 이제 불가능하게 됐어요.
사라졌죠.
폐지됐어요.
네.
그러면 이 죄가 폐지된 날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까지는 죄인이고 그 다음부터는 아닌가.
누구는 죄인이고 누구는
그럼 이 죄가 형법이 폐지됐다 그래서 부부의 그 성실의 의무를 저버린 그 사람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취급하는가.
저버리는 용서할 것인가 아닌가.
그건 또 다른 문제잖아. 이건 이제 도덕 윤리의 차원이니까.
네. 네.
그리고 또 죄는 문화에 따라서 또 달라요.
그렇죠.
종교에 따라서 달라요. 힌두교도들에게는 소를 잡아먹는 것이, 소를 먹는 것이 안 되고요.
안 될 일이고
유대인들에게는 돼지가 안 되고요.
안 되고.
발톱 갈라진 동물들 다 안 되죠.
아, 네.
<laughs> 갈라진 거 안 되고요. 막 그래요. 그러면 살인은, 적어도 살인은 죄가 아닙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살인요? 예. 극악무도한 죄죠. 그런데 한 명을 죽이면 죄인데 수천 명을 죽이면 또 죄가 안 돼요. 처벌할 수가 없어요.
어떤 의미에서 대의를 위해서.
전쟁이죠. 전쟁이죠.
네.
그 부도덕한 전쟁을 몇몇 정치인들의 또는 소위 말하는 뭐 국가라는 지도자들의
음, 음, 음,
수많은 전쟁들이 그 몇몇의 그 욕심 때문에 일어나기도 해요.
네.
전쟁터에 나가서 수많은 젊은이들이, 수천 수만의 젊은이들이 죽어가는데 이 젊은이들은 상대를 죽이면서 죄의식에, 같은 인간을 죽이는 그 죄의식에 괴로워하다가 전쟁이 끝난 뒤까지도 일반적인 삶을 못 살아요.
네. 음, 음, 네.
아니면 죽거나.
네.
그런데 이들은 전쟁터 저기 수천 킬로 떨어진 자리에서 위스키를 마시면서
음,
이러고 있어요. 이 사람들을 누가 처벌할 수 있어요?
네.
더군다나 이긴 승전국의 그 지도자들을.
승전국의 경우에는
지금 이 시간에서 다룰 수 있는 죄는 국한시킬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스도교에서 말하는 죄, 종교에서, 종교로서의 가톨릭 그리스도교에서 죄라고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다뤄보는 거죠.
음, 네.
구약에서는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이집트를 탈출해서 그 광야를 40년 동안 떠돌다가 시나이 산에 도달했어요.
네.
탈출기 19장 20절 이제 계명을 받아요.
네.
그걸 이제 10계명이라고 정리해서 이제 오늘날까지 쓰고 있죠.
네.
구약은 철저하게 계명을, 율법을 거스르는 것.
계명에 네. 네. 을?
하느님, 예, 그게 죄였어요.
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는 것이 의로움이었고 율법을 깨트리면 의롭지 못한 죄인이에요.
지키지 않는. 네.
이 율법에 의해서 유태인들은 지금까지도 율법이 이 유태 사회를 지탱하는 근간이잖아요. 이 뿌리예요.
네.
이 뿌리가 흔들리면 유태인은 결속력을 잃고 사라질 거예요.
안 되죠. 네.
자, 이런 유태 사회에서 예수님께서 한 가지 혁명을 하셨죠.
네.
이 율법의 그 감목, 율법의 이 올가미, 족쇄에서 벗어나서 사랑의 혁명을 시작하신 거예요.
족쇄. 벗어나. 네.
그게 이제 사랑의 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왔죠.
네.
그리고 예수는 그 사랑 때문에 목숨까지 바쳤어요.
네.
그런데 사람의 인간 사회라는 게요, 유대 사회의 율법을 깨뜨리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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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랑의 계명을 지키면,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 사랑의 계명을 지키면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기쁨이 예수의 사랑의 혁명의 결과물이에요.
네. 네. 결과물?
사랑 안에 있으면 너희 안에 기쁨이 가득 찰 것이다. 자, 이렇게 시작한 그리스도교가 불과 1000년도 되기 전에, 불과 수백 년을 흘러서 16세기에 이제 개신교 측에서는 종교개혁가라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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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정, 네. 네. 프로테스탄트.
그렇죠.
네.
그들은 이제 protest 했죠. 여기에 또 저항해서 한 번 더 혁명을 해요.
네.
이들은 성상도 필요 없고요.
네.
그 행위도 필요 없고 성서만으로, 믿음만으로, 은총만으로 이렇게 해서 보편 사제지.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가톨릭에서 또 한 번 뛰쳐나가죠.
분화가 됐죠. 네.
예, 분가가 되죠.
네.
자, 이렇게 이렇게 막 올라와. 이제 교회 안에서의 그 의로움과 죄도
이렇게 의미가 달라지는데.
달라요, 다. 한 가지, 그러나 한 가지, 사이비 종교 이단 집단들이 끊임없이 나타나요.
네.
지금 올해 초에는 뭐 그 입에 담기도 싫은 어떤
어떤 종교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죠.
한
제이.
예. 그 자가 나타나서 그 신도들을 유린하고 사적인 이익을 취하고 어떤 그 입에 담지도 못할 그런 행동들을 해요.
네.
그들이 이 사이비, 이단 이 집단의 거짓 선지자 예언자들이 그 혹세 무민할 때 쓰는 두 가지 무기가 있어요.
뭘까요? 공포심.
네. 공포심 이전에 죄의식을 먼저 심어줘요.
아, 네.
죄의식을 먼저 심어주고 이 죄에서 벗어나려거든 이제 뭔가를 해야 돼요.
네.
속죄 행위를 해야 되는데 이 속죄 행위를 하지 않으면 다쳐요.
네.
죽어요. 그런데 이제 더 큰 공포를 주기 위해서는 엄마가 죽는 게 아니라
자식.
아이가 다치죠. 이제 이렇게 이 신이라고 자처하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 예언자들이
네.
다 죄예요. 이것도 죄고 저것도 죄고. 그래서 이 엄마가 돌아가신 것도 네가 죄를 지어서 그렇고 이제 이 공식이 이렇게 돼요.
너 때문이고. 네, 네.
그리고 네 아이가 아픈 것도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되고. 자, 이 죄에서 벗어나야 돼. 이 죄에서 벗어나려거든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이렇게.
십일조도 더 바쳐야 되고, 어? 내가 명하노니 이렇게 해야 너는 그 죄에서 벗어나서 네 집이 다시 번창할 것이다. 내 아이가 대학에 갈 것이다. 막 이제 이런 거예요.
네, 네.
처음에는 안 믿어요, 사람들이. 설마 설마 하다가. 근데 그런 그 사이비 종교단체에 빠져드는 사람들이 그분들의 그 교육 수준이나 보세요.
네. 무지해서가 아닌 거죠.
무지해서가 아니라 약해서 그래요. 처음에는 코웃음 치다가 아주 우연히 내 아이에게 벌어진 이런 내 아이에게 일어난 어떤 조그만 불행이 연결되죠.
치다가. 우연의 일치로.
자려고 누웠는데 어머나, 혹시 혹시 하는 순간 그날 밤 잠은 다 잤어요.
그게 이건가? <laughs> 네.
그게 뇌리에서 떠나질 않아요. 내 아이가 코로나에 걸렸어요. 어머, 뭐 어떻게 어떻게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이제 막 기도를 하고 또는 무슨 뭐 예식을 막 하고 또 뭘 하니까 코로나가 나았어요. 코로나 다 나아요.
시간이 지나면 낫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렇게 그렇게 빠져드는 거죠. 늪에 빠져드는 것처럼.
네.
그들이 이용하는 게 이런 건데, 놀랍게도 이게 저기 저 개신교나
음.
뭐 다른 어떤 그런 그 일본 뭐 또는 한국 어떤 뭐 그런 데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톨릭 신자들 안에서도 이 부풀려진 이 죄의식을 심는 여기에 희생돼서 하루하루 너무나 괴롭게 힘들게 지내는 분들이 많아요.
음. 네. 음. 힘들게. 음. 아, 네.
정말 많아요.
음.
의외로 많아요. 제가 멕시코 캄페체에서 있는데 거기에 저쪽 아르헨티나에서 온 몇몇의 수도자들이 수도회를 창설했어요.
네. 아.
근데 거기에 카리스마가 조금 좀 이해하기 좀, 뭐 제가 이해하고 안 하고 문제는 아니지만
문제 아니죠. 예.
이분들은 지금도 구마를 하고
어.
저 산속에서 수도원을 짓고 있는데 이 불과 2년, 3년 저와 비슷한 시기에 한 2010년도에 캄페체에 들어갔는데 불과 한 2, 3년 안에 캄페체 교구민의 상당수가 그 수도원에 아주 빠져들기 시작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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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아. 아.
근데 거기서는 모든 게 죄예요.
아.
어떠한 이 불행을 거기 가면 속 시원하게 이유를 말해줘요.
음. 음. 해결할 수. 아, 너의 불행은
휴대폰을 너무 과하게 썼어요.
누가요?
당신이.
아, 그런 게 이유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기도를 소홀히 하고 휴대폰만 빠져 있어.
음. 음.
누가? 네 자녀들이.
음.
이제 이런 거예요.
음.
휴대폰 많이 써서 불행이 와요. 어느 날 정말 한눈에 봐도 눈이 돌아갔고 정말 악마의 마귀에 사로잡힌, 악령에 사로잡힌 이 아이구나 라고 느껴질 정도로 한눈에 봐도 정상이 아니에요.
음. 음. 음.
어느 부모가 어떤 자녀를 데리고 왔어요.
네.
그 수도원에 갔더니 이 자기들 부모들이 지은 죄로 인해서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악령에 쓰였다고 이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네. 네.
제가 그 수사님들에게 사실이 확인 정확히 된 것은 내가 그분들에게 여쭤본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말씀드리기는 죄송한데, 아무튼 그 부모는 거기를 찾아가서 이 죄에서 벗어나야지 이 아이가 낫는다고 했고 본당 신부에게 이 아이를 데리고 가라고 했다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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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그래서 저한테 데리고 왔어요.
네네.
그래서 본당 신부님이 자기 본당 신부님에게 그의 죄를 고하고 본당 신부님과 함께 기도를 하면 이 아이 몸에서 악령이 나갈 거라는 그런 이제 스토리예요.
네. 네.
아이를 봤는데요.
음.
제가 얼마나 떨리든지
음. 왜요?
목소리가 하는데, 예, 여자아이인데 막 나는 이제 솜털까지 이제 서는데 그래도 또 이제 본당 신부가 그렇게 막 덜덜덜 떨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아이가요? 어.
그래서 아무 일도 이제 없다는 듯이 이제 제가 뭘 하겠어요.
음.
그래서 이제 Te ordeno en el nombre del Padre, del Hijo, del Espíritu Santo, salte de esta niña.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너에게 명하노니 이 여자아이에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했더니 막 저한테 너 막 그거 정말 사람이 낼 수 있는 소리가 아니에요.
아.
No, no quiero salir 하는데 막 저는 속으로는 무서워 죽겠는데
음. 음.
막 식은땀이 줄줄줄 흐르고. 그런데 점점점 이 아이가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 지나니까 나중엔 소리를 지르다 지르다가 스르륵 잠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신자분들이 어땠겠어요? 본당 신부가 이긴 거잖아요.
너무 네.
이게 막 소문이 다 나가지고
<laughs> 네.
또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난 못하겠다 그랬어요.
<laughs> 아, 그런 경우가 많았나 봐요.
거기는 이제 원주민들 사회잖아요.
아.
자, 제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
음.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바로 형벌을 내리시는 것이 우리의 생활 일상 안에서의 불행이라면 우리 중 살 사람, 오늘 코엘에서 봤잖아요.
네. 네.
죄를 짓지 않고 선만을 행하는 의로운 인간이란 이 세상에 없다.
네. 없는데.
그래서 죄를 짓지 않고 선만은 의로운 사람이 없는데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면 그 죄의식을 심어주고 증폭시키고 그래서 공포에 떨게 해서 이 사회의 불안을 조장하고 하는 게 아니라, 자, 앞뒤가 바뀌어도 그리고 그 무게중심이 어디로 옮겨가야 되느냐가 너무나 심각하게
공포를 느끼고. 음.
잘못된 거죠. 자, 시편 130편 3장 3절 4절 한번 제가 여기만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주님, 당신께서 죄악을 살피신다면 주님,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당신께는 용서가 있으니 사람들이 당신을 경외하리이다. 입니다. 자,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죄를 짓지 않고 선만을 행하는 사람은 없는데 그 죄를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 따지지 않으시고 오히려 하나님은 분노에는 더디시고 이 자비와 사랑에는 한없이 너그러우신 분.
네.
그래서 우리는 죄의 무게중심이 아니라 주님의 용서의 힘, 사랑의 힘.
용서에.
그래서 행여 어떤 이가 죄를 짓고 좌절하고 이제 거의 절망에 빠져 있을지라도 다시 그에게는 주님의 용서의 은총이, 사랑의 힘이 전해져서 느껴져서 다시 일상의 생활로 다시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초대하는 것이 성직자 수도자들의 역할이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이란 말이에요.
네. 일어나 돌아올 수 있. 네.
자, 요한복음 8장을 보면 간음한 여자가 나타나잖아요.
네.
자, 눈 감고 이 간음한 여자가 그 수많은 군중에 휩싸여서 벌벌벌 떨고 있는 그 가련한 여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죽을 목숨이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져라. 굉장히 의미심장한 내용이 있어요. 나이가 많은 사람부터 떠나가요.
네.
자, 다 어디 갔느냐? 주님 다 떠나갔습니다. 요한복음 8장 11절이에요. 자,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따라 가거라. 이제 그리고 다시 새 삶을 살아라. 다시 죄 짓지 마라. 용서잖아요. 이 신약 성서에서 죄를 뜻하는 그리스어는 희랍어는 하마르티아예요.
그리스도는 네.
하마르티아는 하마르테네인이라는 동사에서 유래됐는데 이게 이제 활을 쐈는데 하마르테네인은 과녁을 명중한 게 아니라 벗어난 거예요.
아, 비껴갔어요. 아,
네. 그 하마르티아는 그러니까 과녁, 마땅히 가서 도달해야 될 곳에 도달하지 못하고 벗어난 거잖아요.
과녁. 네.
자, 어떤 과녁을 벗어난 것을 우리는 죄라고 받아들여야 되냐. 제가 지금 여기서 죄에 대해서 관대해져야 되고 이 뜻이 죄에 대해서도 무감각하고 무관심하고 하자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의 생활이 방탕하고 오류에 빠지는 것을 방치하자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는
아니죠. 네.
하느님의 용서와 자비의 힘을 먼저 믿고 그 안에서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려고 하는 노력은 중요한데, 우리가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될 죄는 이것이다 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제가 이걸 말씀드릴게요.
아,
요한복음 15장 10절에서 22절이에요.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사랑의 계명.
네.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개의 과녁을 향해 날아가는 화살이에요.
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활시위를 당겨서 우리의 인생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를 화살로 삼아서 탁 쏘셨는데, 제가 이렇게 비유를 들어드릴게요.
네. 네.
저 앞에 첫 번째 과녁이 사랑이에요.
그로 날아가야 돼요. 사랑으로.
사랑을 향해서 날아가야 돼요. 증오와 질투와 시기,
음,
형벌, 죄의식, 공포가 아니라
네.
사랑을 향해서 날아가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사랑의 과녁을 관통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굳이 의도가 있다면, 아니 목적이 있다면, 과녁이 있다면 거기죠.
네. 하면 좋은데. 목적. 소명. 네.
자, 그 다음에 그 사랑의 과녁을 관통하면 정확히 다음 과녁까지도 이르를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기쁨이에요.
음, 네.
자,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래서 이 수많은 부정적인 과녁들, 우리 인생 유혹도 있고 얼마나 이 세상에 그 거짓 유혹, 과녁들이 많아요.
네. 네.
그런데 죄를 좀 더 아주 문학적으로 잘 표현하자면
네.
이 사랑이라는 과녁을 벗어나서 다른 유혹의 죄의 과녁, 부정적인 도달한 거죠.
도달해 버리면. 네.
이 사랑을 관통하면 틀림없이 기쁨이라는 과녁까지 관통하게 된다는 거죠.
기쁨이 올 건데. 네. 좋다.
좋다. <laughs> 네.
<laughs> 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마르티아, 과녁을 벗어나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께서 쏘아주신, 우리를 그곳을 향해 날아가라고 쏘아주신 우리는 화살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사랑이라는 과녁이 있고 사랑이라는 과녁을 관통해야 우리가 진정한 기쁨에 이르는 기쁨이라는 과녁에도 이룰 수 있습니다.
하마르티아, 비극적 오류, 결함, 그리고 죄, 그것은 사랑과 기쁨의 과녁을 벗어난 죄입니다. 마침 기도 영광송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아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